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주팔자를 그림과 함께 이야기로 풀어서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기유년, 신미월, 병술일, 신묘시에 태어나신 분입니다. 기유는 밭에서 자유롭고 여유있게 살아가는 닭의 모습입니다. 밭에는 기본적으로 질 좋은 흙과 그 안에 풍부한 먹잇감이 있지요. 그래서 기유생들은 의식주가 풍성하고 그 풍성함에서 오는 삶의 여유가 있습니다. 그런데 한여름의 계절 미월생이시네요. 염천지열이라고도 부르지요. 지글지글 타오르는 태양이 뜨거운 한여름입니다. 게다가 태어난 날은 큰 불 병화와 불을 쥐고 있는 뜨겁고 마른 땅 술토네요. 이렇게 토양이 뜨겁고 건조해지면 흙 속의 생물들은 열기를 피해 땅속 깊이 숨듯이 들어가 버립니다. 그러면 닭은 먹이 구하기가 힘들어지지요. 태어난 시에 보니 작은 쇠 신금과 작은 불 묘목이 있네요. 물이 한 방울도 없는 사주형국이 되었습니다. 먹이가 없으면 물이라도 먹어야 살 수 있는데 닭은 살기가 너무도 힘든 환경이 되어버렸습니다. 기토라는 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유금 닭의 안타까운 이야기였습니다.